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입니다. 자, 오늘 이제 하늘을 보시면 오늘 생각보다 비가 와서 그런지 대기질도 맑고 미세, 어, 그 먼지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그 미세먼지는 다 어디 갔을까요? <laughs> 여기에 이게 그 비가 오기 전까지만 해도 깨끗했거든요. 차들이 여기, 어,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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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요것도 좀 더럽구나. 어, 저기 보시면 군데군데 지금 광택 끝나 있는 차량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깨끗하게 들어왔는데 이게 딱 하루 만에 비가 오자마자 바로 미세먼지가 위에 앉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출고할 때 세차해 드릴 거니까 <laughs> 죄송해요. 이게 외부에 있다 보니까 비만 한 번만 오면 이렇게 좀 외관이, 어, 그렇습니다. 근데 광택이랑 클리닝 작업 다 해놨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아의 케이 나인 차량이라고 십구 년식의 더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요새 가성비로 굉장히 정말 가격대가 많이 싸게 나왔고요. 삼 점 팔 플래티넘인데 플래티넘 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모니터링 팩이랑 다 들어가 있어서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around view랑 그리고 뭐 스마트 크루즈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키로수가 너무 좋아요. 칠만 구천 킬로. 사고냐? 아니요. 문짝 하나 교환. 문짝 하나 교환 있는, 어, 플래티넘 원의 칠만 구천 킬로미터짜리 삼 점 팔 엔진입니다. 당연히 미세누유 누수도 없고요. 그리고 세이프 식스 그 육 개월 만 킬로, 어, 보증되는 보증 품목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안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로수는 칠만 킬로입니다. 타이어 볼까요? 타이어는 지금 현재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고, 자, 이 안을 보셔야 됩니다. 밖에는 지금 좀 먼지가 씌워져 있어서 그 부분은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얘도 보시면 안에는 클리닝 작업 다 잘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저희 출고할 때 한번 세차 다시 해드릴게요. 어, 저희도 이제 촬영 이제 이렇게 보고 나서 했을 때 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어, 죄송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자, 하지만 차는 안에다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아, 이거 흙먼지 있어서 죄송해요. 이거 웬만하면은 제가 최대한 안 묻히게끔 할게요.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이제 열선 프론트 뒤에는 큰 별다른 건 없어요. 멀티 디아이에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위쪽에 뭐 실내 등 뭐 이런 것들 뭐 다 정상 작동하고 키로수 칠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운드는, 어, 얘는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크렐 사운드 추가 스피커 요거 이제 추가 옵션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 조수석 공간도 보시면 전동 시트 안쪽, 그러니까 안을 보시면은 이제 아, 이 차량이 칠만 구천 킬로가 맞구먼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밖에서 보시면은 안 됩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어, 제가 이 차량을 고른 이유를 몇 가지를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우선은 바로 이제 유보 패키지, 어, 머리가 막 난리가 아니네요. 유보 패키지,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이제 멀티미디어, 여기서부터가 중요할 텐데, 자, 얘가 뒤쪽으로 했을 때 네, 어, 요 추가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삼백육십 도, 어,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화질 정말 좋죠. 화질 뿐만이 아니라 핸들 그립감도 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들어가면 뭐가 들어간다? 그렇죠. 이 가운데에 모니터링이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플래티넘 쓰리나 그랜드로 넘어가면 이제 전자로 바뀌는데, 사실 전자 계기판 아니어도 중간이 전자 화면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만 돼도 제가 봤을 때 꼭 필요한 옵션, 필수 기능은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자, 그 다음에 드라이브 패키징도 들어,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 크루즈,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후측방 차선 이탈, 전자 오토파킹, 아까 전에 트렁크, 전동 핸들, 그러니까 요 정도. 그리고 크래쉬 사운드랑 뭐 당연히 메모리 이 단 스마트 자세, 뭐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플랫 투, 쓰리, 투가 제일 많이 들어갈 텐데, 투에서 이제 추가되는 패키지 하나가 한두 개밖에 없어요. 뭐 요거, 요거는 Interactive Selected, 이거는 어, 쓰리 정도에 들어가거나 추가 옵션에 들어가는데 거의 안 들어가게끔 하시니까, 이쪽에서는 이제, 어, 수납 공간 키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컵 홀더, 그리고 멀티 디아이에스, 요게 이제, 음, 컴포트 옵션이잖아요. 요게 이제 리어 커튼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나 빠졌고, 그 다음에 전자계기판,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들어가 있죠. 여기는 다 들어가 있고, 아, 헤드업, 헤드업이 빠졌군요. 그러니까 헤드업이 하나가 빠졌는데, 헤드업은 만약에 그 고객님들께서 필요하시면 헤드업은 정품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어, 일단 금액적인 부분들을 모두 다, 다 들어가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요. 키로수 맞춰야 되죠. 연식 맞춰야 되죠. 옵션 맞춰야 되죠. 사고 맞춰야 되죠. 그러다 보면 가격이 쭉쭉쭉쭉쭉 너무 높아지니까 차라리 한두 개가 빠지더라도 그건 충분히 보완할 수 있으니까, 기본 스펙 십구 년식에 칠만 킬로, 그리고 플랫 원이지만 기본, 어, 카메라, 모니터링, 그리고 열선 통풍, 그리고 반자율 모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이 바로 이천이백팔십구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백팔십구만 원이니까 실질적으로 그 모든 옵션들을 다 통합하면 이천 중후반대로 넘어가잖아요. 이천육십, 칠, 팔백으로. 사실 그러지 마시고 요 정도에서 멈춰서, 어, 기본의 탄탄한 차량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짧게 보고 가실게요. 어, 이거, 어, 지금 그랜저, 어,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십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익스클루시브 모델 차량인데, 이 차도 똑같이 어저께 비를 맞았어요. 차가 지금 제가 십구만 킬로미터인데 왜 찍냐? 가격이 일단 미쳤고요. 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천칠백삼십만 원이고, 그리고 제가 그냥 찍는 게 아니라 차를 딱 타보니까 차가 너무 좋아.
엔진 미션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찍고 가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주 짧게 빨리 찍겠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그레이 컬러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연비 좋죠. 그리고 뒷자리에는 리어 커튼, 익스클루시브라서 리어 커튼, 열선 이 단, 그 다음에 프리미엄, 어, 사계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어, 타이어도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현대 스마트 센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출고할 때 세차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앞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어요. 자, 빠르게 안에 보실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 엔진 스타트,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전동 핸들, 네, 반자율 모드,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죠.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화질 진짜 좋죠? 요새 진짜 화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열선, 히팅 핸들, 그리고 공기청정. 아, 이게 진짜 필요하겠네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리어 커튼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 키 두 개, 이피비, 그 열선. 어, 지금 이제 통풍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통풍. 그 다음에 키로수는 십구만. 그 다음에 이쪽에 있을 때는 차체 열쇠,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어, 메모리 이 단, 그리고 paddle shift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차량을 다시 한번 고른 이유는, 아, 블루링크랑 요거까지만 마지막 할게요. 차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이거 찾는 분들이 몇 명 계셔가지고, 하이브리드 차, 그러니까 동급 대비로 봤을 때 이게 천칠백삼십이잖아요. 요게 지금 현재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일단 그 배터리 보증도 남아 있고, 일단 여기는 또 이제 육 개월 보증 기간도 또 있고요. 추가 보증이 있고, 그리고 가격 자체가 너무 괜찮고 실내 청결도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게 지금 차가 이제 막 제시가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요 가격이면은 그 전 모델인 그랜저 아이지의 중간 미들급도 천육백, 천칠백 정도 하기 때문에 그거 하실 바에는 이렇게 조금 옵션 들어가 있지만 그 뭐 키로수는 좀 장거리 운행이니까 어쩔 수 없겠죠. 아, 누유누수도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는 이 정도에서는 선택의 가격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다. 어차피 가격이 키로수만 조금 어 이제 생각이 예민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런 거 별로 생각 안 하고 장거리 용도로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씩 타시고 이만 이상 타신다 그러시면 어차피 키로수는 늘어나는 거 똑같으니까, 그래서 한번 바로 고민해 보시면 좋겠다 생각 들어서 짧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